예, 전체 어제 국감 어떻게 보셨는지 우리 김성회 대변인 먼저 좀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러려고 판 깔아줬나 싶어요. 예. 국민의 입장에서 뭐 안 나오면 비겁하니 뭐니 해가면서 오만 망신을 줄 것처럼 하고 불렀지 않습니까?
아니, 끼어드셔도 됩니다. <laughs>
이재명 지사는 그 과정을 통해서 계속 반복 교육을 시켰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방송이든 잘라서 30분만 본 사람은 아, 이재명이 이런 얘기하는구나 알고 넘어갔기 때문에 어제 이제 이재명 캠프 입장에서는 굉장히 <laughs> 흡족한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이게 보면서 좀 안타까웠어요.
국정감사 아니었겠나.
이거는 무조건 일문일답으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걸 그냥 해버리면 이재명도 중간에 웃고 막.
아니, 나름 당에서 준비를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뭐 그 국회의원도 아니고 뭐 쩔이기 때문에
예.
아, 준비 안 한 거예요. 예, 아니, 저건 아니.
하느라고 했지 읽으려고. 이미 2015년도 2월에 그 개발 1팀장이라는 분이 민간의 초과이익, 경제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추가로 초과해서 가져갈 수 있는 이익 부분에 대해서는 좀 캡을 씌우자. 더 못 가져가도록 뭔가 나누는 방법을 장치를 하자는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그럼 이재명 지사 나는 못 들었는데 뭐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캡을 씌우려고 하는 거예요. 초과 이익이 생기면 나누자라고 하니까 건설업체에서 당장 배짜라고 하면서 뭐라 그러냐면 오케이, 나눠 드릴 테니까 이 사업을 아직 삽도 안 된 상태 아닙니까? 근데 구리시장님 손해가 나면 손해도 분담해 주세요. 아니, 이익 남는 거 가져갈 거면 손해는 어떻게 분담 안 합니까? 그러니까 구리시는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상황이 돌아가고 있거든요.
맞는 말이에요.
그럼 이제 2015년 상태로 돌아가면
비즈니스 계약 논리는 그게 있죠.
맞는 말이에요.
예.
예, 그래서 이걸 배임으로 엮어놓기는 불가능하고 그다음에 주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했던 부분은 이재명 지사가 한 얘기는 그 얘기죠. 범죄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으니 요 문제가 해소될 때까지는 좀 묶어놓고 사태를 지켜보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뭐 전 충분히 가능한 얘기를 봅니다.
그러니까 이게
네.
자, 그럼 여기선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요. 그 금액 2억 얼마를 했다? 좋은데 자, 그럼 어느 정도 해당하는데 이 정도 받은 거는 예를 들어서 친구여서 안 받았다면 김영란법 위반인 거고, 만약에 누가 대납을 해줬다면 뇌물인 거고, 정말로 그 이상 줬다면 자금 출처를 내야 되는 건데, 그런 식으로 하나하나 들어가서 이 정도의 수입, 비슷한 사건, 비슷한 규모의 변호인단을 썼을 때 얼마 정도가 들었고, 그랬을 때는 어떻게 지불이 됐고, 뭐 이런 얘기를 해줘야 돼요, 실제적으로. 근데 난데없이 효성 얘기를 하면서 초호화라는 단어에 좀 싫더라고요. 이게 제 솔직한 심정입니다.
뭐 이름 올리는데 원래 300만 원 받는 사람들 100만 원 받았으니까 김영란법 이렇게 다 걸어놓기 시작하면 대한민국 정치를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가격이 정해져 있지 않은 재화는 정치인들은 쓰지 말라는 얘기랑 똑같은 것이기 때문에 따지게 되면 참 법정 가서 따져야 된다고 봅니다.
그거는 사실인 게 몇 개 있잖아요. 조폭과 연루된 걸로 의심, 일단 사진도 있고, 그다음에 이재명 지사가 성남시에서 시장하기 전에 변호사 활동할 때부터 했던 여러 가지 얘기들도 나오고 어느 정도는 검증이 가능하다고 봐요, 저는.
사진 같이 찍은 거.
그 얘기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아니, 변호사는 원래 범죄자를 변호하는 게 변호사예요.
자, 그런데
그 변호사의 직업인데 변호사가 변호를 했다는 걸 가지고 뭐라 할 수는 없죠.
아니 변호했다고 안 했어요, 제가.
국회의원은 국민을 대신해서 국정감사에서 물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번 국민의힘의 의원들은 보좌관을 대신해 질문지를 읽었습니다. 예, 부끄러운 줄 아셔야 됩니다.
네, 대신 부끄럽습니다. 대신 부끄러운데 <laughs> 저희가 준비를 더 철저히 하려고 하다 보니 의욕이 좀 넘쳐서 의원님들께서 처음에 그러신 것 같고, 앞으로 이 의혹이 뭐 국정감사 한 번으로 끝나겠습니까?
예, 예, 예.
저희가 더 잘 준비하고 막 정치공세에만 이렇게 치우쳐가지고 막 말도 안 되는 얘기 한다기보다는 이 실체에 접근할 수 있는, 그래서 국민들께서 궁금증을 해소하실 수 있는 그런 쪽으로 더 노력하겠습니다.
음, 음, 네.
그다음에 1위 후보니까 막 공격하지 않았습니까?
네.
정신없이. 그러다 보니까 소위 말해서 정치인스럽지 않은 제스처, 당황스러움 막 뒤섞여서 많이 그랬는데 이제는 많이 정제가 됐고 또 질문이라는 게 계속 반복이 되잖아요.
네. 네네.
어제 그저께 했던 얘기 오늘도 하고 뭐 내일 모레도 할 것 같고.
그래서 홍준표 후보한테 맨날 하시는 거잖아요.
예. 맨날 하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애드립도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마음대로 하세요. 막.
예, 뭐 맘대로 하세요.
예, 뭐 윤석열 후보가 성장상, 예, 제일 잘한 것 같습니다.
분석. 성장세요?
예, 성장세기도 하고 성장상을 드릴만 하기도 하고,
예, 예. 아, 성장상.
성장상, 상.
예, 뭐 매우 매우 좋아졌다라고 생각하고요.
상. 예.
홍준표 후보는 캠프가 없는 티가 너무 나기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한 한 달 정도는 본인 여태까지 20년이죠.
음,
20년 정치 역정의 여러 가지 경험들과 본인의 인사이트 이런 걸 가지고 이런저런 얘기들을 끌어왔는데 이게 다 이제 바닥이 났어요.
음,
예, 유승민 후보는 정책 얘기 그만해야 된다. 예, 본인이 누군지 알려야 되는데 그거 잘 안 되고 있다 생각하고요.
아, 음,
원희룡 후보는 대장동 일타 강사로 신났는데 신난 거 지금 죽여야 된다.
음, 음,
예, 너무 너무 신나셨어요.
음,
근데 그게 사람이 어쨌거나 이게 대통령 후보 아닙니까?
음,
진중함이 있어야 되는데 뭐 예를 들면 어제 국감 생중계 유튜버로서는 굉장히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행동이지만 이분 대권 주자잖아요.
음, 음. 네네네, 그렇죠.
상대방 후보에 대해서 다 보고 나서 그 뭐 별 볼 거 없던데, 어? 그 이재명 지사가 시종일관 거짓말이나 하더군요. 이렇게 한마디 하고 넘어가야지. 그거를 뭐 토를 달면서 그런 거 저 같은 사람이 하는 일이지 대권 후보로 적절치 않았다 생각하고요.
음, 음, 음,
윤석열 후보는 하여튼 지금 나아지고 있다. 예, 그래서 매우 무서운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에서는 예, 긴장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홍준표 후보는 정책적 보강이 있어야 되는데 그 보강이 안 될 거라서, 근데 이제 다만 아직도 20, 30대를 바탕으로 한 공고한 지지층이 있고 새로 들어온 당원들이 상당히 홍준표 후보한테 매력을 느껴서 들어와 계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상태에서 만약 이번에 이 네 분 중에서 선택을 받으신다면 거기에 국민의힘이라는 이 당 조직이 달라붙었을 경우에 그 파괴력은 윤석열 후보 지금 외워서 하는 파괴력에 비해서 훨씬 더 클 수 있다는 점에서 긴장하고 봐야 되는 점이 있다고 봅니다.
음. 오늘 표정 관리 많이 하시네, 오늘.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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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기본적으로 이제 저희 후보 얘기부터 먼저 할게요.
네.
말씀하셨다시피 뭐 외워서 하는 거 아니냐, 뭐 토론에 약하다 이런 얘기 이제 계속 듣고 있는 중인데 적어도 토론 관련해서 불안한 점은 없어졌다고 봐요.
음, 음.
이제는.
네네네.
그리고 이제 정책 관련해서도 좀 어색하다.
음,
사실 그런 이미지가 있죠. 얼마 전까지만 해도 검찰총장이셨는데 이분이 부동산 정책 얘기하고 뭐 경제 정책 얘기하면 낯설죠.
음,
그런 부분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그것도 이제 점점 저희가 정책을 이분이 말씀하신 걸 잘 들으면 굉장히 구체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거는 외워서 말할 수가 없어요.
네네네. 음,
이해가 안 되면 정책이라는 게 복잡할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본인이 지향하는 가치가 있어야 됩니다. 그게 맞아야 정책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외워서 한다기보다는 체화돼서 전달하려는 노력을 저희가 더 하겠다.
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하면 전 윤석열, 유승민 이 두 분이 토론을 잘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홍준표 후보는 생각보다 잘 못하셔서 안타깝고요.
음, 음, 음.
원희룡 후보는 어떻게 해도 처음부터 잘할 것 같은 인상이었어서 토론 잘한 게 크게 플러스가 안 됩니다.
그래도, 윤석열 후보가 그래도 점수를 많이 주시네요.
아유,
네.
이렇게 고마울 수가.
아, 전 냉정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냉정하시죠.
예.
예.
냉정하시죠?
마타도어를 퍼뜨리지 않지만 전
<laughs> 냉정. 객관적으로.
예.
객관적으로 봤을 때 저 정도 하면 예, 그렇습니다.
음,
저는 그 유승민, 원희룡 두 분 맞수 토론할 때 굉장히 감명을 받았어요. 저희 그 홍준표 후보와의 맞수 토론 바로 전에 했잖아요.
음, 음,
따라갈 수 없을 정도의 속도였어요.
음,
굉장히 그 내용이 깊었단 말이에요. 제가 다시 보기로 막 보고 그랬거든요.
그렇죠. 네네네.
원희룡 후보가 토론을 잘하더라고요.
음,
토론을 잘한다는 게 아는 게 많다는 것보다도 잘 찝고 순발력이 대단해요.
음, 네.
그래서 유승민 후보가 거기서 졌어요. 제가 볼 때는.
음,
한 7대3 정도로 진 것 같아요. 그거 하나만 보면 그런데 전반적으로 토론을 하고 이런 과정에서도 원희룡 후보가 잘합니다.
음.